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해드리는 2025년 9월 25일 목요일 아리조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피닉스에서 경찰이 연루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용의자는 중상을 입었지만 함께 있던 아동은 다행히 무사히 구조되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네, 사건은 수요일 밤 10시경 31번 애비뉴와 베다니 홈로드 근처 아파트에서 발생했습니다.
가정폭력 신고를 받고 출동한 상황이었군요.
맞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한 남성이 마체테, 그러니까 큰 칼을 들고 있었고요. 바로 옆에 아이를 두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 아이가 바로 옆에 있었다니 위험한 상황이었네요. 경찰 대응은 어땠습니까?
경찰은 우선 대화를 시도하면서 비살상 무기를 사용해 남성을 무장해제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성공하지 못했군요.
네, 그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자 결국 경찰은 남성에게 총격을 가했습니다. 이후 남성을 제압하고 무기를 빼앗았고요. 아이는 안전하게 구조했습니다.
아이의 상태는 괜찮은가요?
아이는 경미한 부상으로 병원 치료 후 퇴원했다고 합니다. 용의자는 중상을 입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로 퇴원 후 교도소에 수감될 예정입니다.
네, 당국은 현재 사건 경위를 계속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아리조나에서 아동과 관련된 총기 사고가 잇따르면서 총기 안전보관법 제정 요구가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안타까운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지난 6월 피닉스에서는 9세 아들이 아버지의 총기를 잘못 만져 5세 여동생이 숨지는 일이 있었고요.
아, 네. 그 아버지에게는 총기 소지 자격이 없었다고 하던데요.
그렇습니다. 총기 소지가 금지된 전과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에는 센텐밸리의 한 초등학교에서 8세 학생이 장전된 권총을 가방에 넣어 등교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학교에서요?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까?
네, 다행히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또 화요일에는 투손에서 한 학생 가방 안에 총기가 저절로 발사되는 사고도 있었고요. 역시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연이은 사고 소식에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겠군요. 아리조나의 총기 안전 현황은 어떻습니까?
총기 규제 옹호단체인 에브리타임 자료에 따르면 아리조나는 인구 10만 명당 총기 사망자 수가 18.5명으로 미국 평균보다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전체 50개 주 중 43위, 총기를 반드시 잠가두고 탄약과 분리해서 보관하도록 의무화하자는 것입니다.
물론 이에 대한 찬반 양론도 있겠죠?
네, 총기 전문가는 대부분의 총기 소유자는 이미 안전조치를 잘 취하고 있다며 법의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반면 총기 안전옹호단체 측에서는 관련 법이 있는 주에서 아동 총기 사망률이 현저히 감소했다는 통계를 근거로 법 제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심각성이 드러나는군요.
네, 에브리타운에 따르면 총기는 15세에서 17세 청소년 사망 원인 1위이고 작년 청소년 총기 사망의 약 31%는 비의도적 사고나 자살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리조나에는 아직 관련 법이 없는 상태고요.
맞습니다. 현재 미국 26개 주에는 아동 총기 접근 방지 관련 법이 있지만 아리조나에는 없습니다.
간판, 배너, 트로피, 티셔츠 원스톱 주문 제작, 아이디어 그대로 빠르고 정확하게.
네, 다음 소식입니다. 노스피닉스의 한 식당 주인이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이유로 표적이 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네, 노스피닉스의 숄로 레스토랑 주인 JJ 자라가 씨와 그의 약혼자 커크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최근 살해 협박을 받고 또 온라인상에서 악의적인 가짜 리뷰 공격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치적 지지 표명이 발단이 된 건가요?
네, 피닉스의 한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이들의 비공개 소셜 미디어 계정 사진을 게시하면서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사진 중 하나에 약혼자가 트럼프 대통령 지지 팻말을 들고 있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 크리에이터는 왜 그런 행동을 한 겁니까?
그 크리에이터는 이들이 트럼프 대통령 측이 지지하지 않을 법한 문화를 이용해 이익을 얻고 있다며 식당 불매 의사를 밝혔습니다. 해당 영상은 3만 5천 회 이상 조회됐다고 합니다.
식당 주인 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자라가 씨는 가족이 운영하는 식당이고 아이들도 있는데 이런 공격은 도를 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지지는 개인적 신념일 뿐 사업은 음식에만 집중한다고 강조했고요. 협박에 대해서는 당국에 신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올린 크리에이터 측의 반응도 있었나요?
네, 해당 크리에이터는 언론과의 통화에서 폭력이나 가짜 리뷰를 지지하진 않는다고 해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정치적 신념과 표현의 자유, 그리고 그 여파에 대해 생각해 볼 만한 사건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ASU가 미국에서 가장 혁신적인 대학으로 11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 대학 순위 발표 결과인데요. ASU는 가장 혁신적인 대학 부문에서 이 부문이 신설된 이래 계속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11년 연속이라니 대단하군요. 종합순위는 어떻습니까?
종합순위에서도 작년보다 4계단 상승한 117위를 기록했습니다.
아리조나 내 다른 대학들의 순위도 궁금하군요.
네, 투손의 애리조나 대학교는 작년보다 순위가 하락해 127위를 기록했고요. 플래그스태프의 북부 애리조나 대학교는 242위에 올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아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해드린 2025년 9월 25일 목요일 아리조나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